윌리엄 포크너는 1897년 미국 미시시피주에서 출생했으며 1949년 노벨문학상 수상으로 포크너의 명성은 국제적으로 확고해졌다. 실험적이고 난해한 문체로 인해 대중에게 외면받았었지만 포크너는 섬세하고 지적인 서사와 고딕적 그로테스크한 분위기를 통해 인간의 고통과 희생의 근원을 누구보다 강렬하게 포착한 작가였다. 그는 A Rose for Emily에서 미국 남부의 전통과 몰락, 인간 내면의 갈등을 심도 있게 묘사, 의식의 흐름 기법, 시간의 파편화와 복합적 서술 구조를 사용하여 이야기를 전개했다. 소설은 에밀리 그리어슨의 죽음과 장례식으로 시작된다. 평생 폐쇄적인 삶을 살아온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궁금증과 연민, 두려움이 뒤섞인 존재였다. 마을 사람들은 장례를 지켜보면서 삶 내내 베일에 가려져 있던 그녀의 과거를 회상한다. 어린 시절 에밀리는 귀족적이고 보수적인 아버지의 강력한 통제 아래 성장했다. 아버지는 가문에 어울리지 않는다 는 이유로 모든 남성을 거부하며 그녀에게 결혼의 기회를 주지 않았다. 그의 사망 후에도 에밀리는 죽음을 인정하지 못한 채 시신을 집에 며칠 동안 보관하며 현실을 부정한다. 시간이 흐르고 북부 출신의 쾌활한 남자 호머 베런이 마을에 오자 에밀리는 그와 외출을 즐기며 처음으로 사랑을 경험하는 듯 보인다. 그러나 이 관계는 당시 남부사회의 규범과 위계에 정면으로 위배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뒷말과 비난 속에서도 에밀리를 지켜보기만 한다. 한편 에밀리는 계속 현실과의 접촉을 거부하며 세금 고지서 발부도 거절하고 이미 죽은 시장의 이름을 언급하며 자신은 면제 대상이라고 주장한다. 어느 날 에밀리는 약국에서 가장 강한 비소를 구입한다. 사람들은 그녀가 실연으로 인해 자살하려는 것이라고 추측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호머 베런이 흔적 없이 사라진다. 이후 에밀리는 완전히 외부와 단절된 삶으로 들어가고 그녀의 집에서는 악취가 나기 시작한다. 마을은 문제를 직접 마주하기보다는 은밀히 시정 직원들을 보내 석회를 뿌리며 그 냄새를 덮어버린다. 세월이 흘러 노년을 맞은 에밀리는 집에 틀어박힌 채 고독 속에서 생을 마감한다. 장례 후 그동안 잠겨있던 2층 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결혼 첫날 밤을 연상시키는 상태로 꾸며진 방과 함께 썩어있는 남자의 시체가 발견된다. 이는 바로 수십 년 전 사라진 호머 베런이었다. 그리고 그의 시체 옆 베개 위에는 에밀리의 회색 머리카락 한 가닥이 놓여 있어 그녀가 오랜 세월 동안 시신과 함께 잠들었음을 드러낸다.
A Rose for Emily에서 에밀리는 구남부의 마지막 흔적을 상징한다. 사회 변화 속에서도 외부와 단절된 채 과거에 고착된 그녀의 삶은 노예제 폐지 이후 새로운 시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붕괴해가는 남부 귀족 체제의 모습을 압축한다. 에밀리의 집 역시 이러한 몰락을 시각적으로 드러낸다. 한때 가장 아름답던 저택은 점차 썩은 폐가로 변해 도시 속에서 방치되고, 이는 남부의 영광이 박제된 채 현실적 힘을 잃어버린 상황을 상징한다. 아버지의 통제는 남부의 가부장적 귀족적 질서를 상징하며 죽은 뒤에도 계속 이어지는 그의 영향력은 이미 소멸해야 할 이데올로기가 여전히 개인을 속박하는 현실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호머 배런과의 관계는 구남부와 신남부의 충돌을 드러낸다. 북부 출신 노동자인 호머는 새로운 시대를 대표하지만 에밀리는 그를 살해함으로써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기보다 억압하고 봉인하려는 남부 전통의 폭력적 저항을 드러낸다. A Rose for Emily는 비선형적 서사 구조를 통해 몰락해가는 구남부의 정지된 시간성을 형상화하면서 동시에 남부 고딕 문학의 전형을 확립한 대표작으로 평가된다. 에밀리의 죽음에서 시작해 과거와 현재를 뒤섞는 파편적 구성을 취함으로써 남부 공동체가 과거의 전통 속에 갇혀 변화하지 못하는 모습을 드러낸다. 에밀리의 집과 방치된 시신, 먼지와 악취 같은 이미지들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을 상징하며 올드 사우스의 고착된 정신을 시각화한다. 또한 기괴한 결말에서 드러나는 에밀리의 광기와 소유 욕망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구남부 사회의 내적 붕괴를 드러내는 그로테스크 장치로 기능한다. 마을 공동체의 침묵과 은폐는 남부 고딕 특유의 도덕적 타락과 죄의식을 강화한다. 이처럼 작품은 몰락, 부패, 광기, 억압된 역사라는 핵심 요소를 집약적으로 구현함으로써 남부 고딕 문학의 대표적 지위를 확립한다. 작품의 결말은 에밀리의 사랑, 집착, 현실 부정이 광기로 귀결된 비극을 보여주지만 이는 가문 전통의 사회적 시선 속에서 여성이 어떻게 파괴되는지를 상징한다. 서사가 전지적 관찰자가 아닌 마을 사람들인 위의 집단적 시점을 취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인데, 그들은 에밀리를 한 인간이 아니라 남부 전통의 상징으로 바라보며 귀족적 품위와 규범을 강요했고, 이러한 기대와 억압이 그녀를 고립과 뒤틀린 욕망으로 몰아갔다. 따라서 제목 A Rose for Emily는 생전 에밀리를 심판하고 구경거리로 만들었던 마을 사람들의 관점에서 나온 죽고 나서야 비로소 건네지는 뒤늦은 연민과 헌정, 일종의 사과와 추모의 제스처로 읽힌다.